안녕하세요. 다해줘테크의 김혁입니다. 아, 오늘은 이벤트를 또 하려고 합니다. 앞전에 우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일반 소비자분들도 이벤트 더 안 하냐? 벌써 다 팔렸냐? 네, 다 팔렸습니다. 오십팔 대 플러스 이십 대에서 칠십팔 대가 순식간에 다 나갔습니다. 이십 대는 어, 하루 걸렸고요. 그리고 오십팔 대는 이틀 조금 안 되게 해가지고 다 나갔어요. 피니셔가 있다 보니까 순식간에 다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 브이씨 사사칠육, 저희는 오오칠육으로 업그레이드 시켜서 보내드리잖아요. 이게 분당 오십오 메짜리 기기입니다. 고속기예요. 새거 살려고 그러면 엄청 비싸요. 지금 나오는 신제품으로 해가지고 오십오 메급 비교를 해보세요. 말도 안 되게 비쌀 거예요. 근데 가격도 착하게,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토너, 드럼, 전사벨트, 전사벨트 브레이드, 그리고 현상제도 교환을 했었고요. 뭐 갈 게 없죠. 정착기 빼고는. 정착기는 그 수명 남아있는 것들. 다만 그거는 있었어요. 그 우리 그 구독자분께서 제품 주문해 주셔가지고 받으셨는데 정착기가 에러가 떠, 작동은 되는데 에러가 뜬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쪽에서 테스트하다가 납품을 갔는데 출력을 많이 거셔가지고 정착기가 뭐 구동하는데 조금 뭐 이렇게 회전이 잘 안 된다든가, 그거는 안에 테프론 그리스라는 게 있어요. 그 그리스가 말랐을 때 그런 현상들이 뜨는, 뜨는데, 저희가 오버홀을 한다고 해서 정착기를 일일이 다 뜯어가지고 테프론 그리스가 이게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까지는 체크를 안 하거든요. 이거는 제록스 본사에서도 그렇게 오버홀을 안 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하게도 그런 부분이 있어서 마음이 좀 신경이 많이 쓰였습니다. 음, 요번에는 어, 그런 거 없도록 저희가 검수를 한번 더 하려고 그래요. 사실 뭐 검수를 안 하는 건 아니지만 테스트 보통 저희가 한 대 보낼 때 한 이천 장 정도 하거든요. 이천에서 이천오백 장 정도. 근데 그렇게 에러가 뜬다고 하시니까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 상황입니다. 어찌됐든 이 기계 지난번과 동일한 조건, 토너 새거, 드럼 새거, 전사벨트, 전사브레이드 새거, 그 다음에 현상제까지 교환을 해서 어, 금액은 백팔십만 원 부가세 별도로 해가지고 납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벤트 요번에 또 저렴하게 백팔십만 원 해드리니까, 그럼 뭘 또 갈았느냐? 급지롤러? 그거는 제가 지금 일부러 얘기 안 했는데 저희는 무조건 갈아요. 에이디에프든 아니면은 여기 모든 급지부 쪽, 그 급지단 쪽은 다 갈아요. 그리고 뭐 기계야 저희 영상 많이 보셨잖아요.
다 뜯어요. 뼈대만 남겨놓고. 그리고 저희가 그 작업한 사진을 중간중간에 우리 소비자님께서 주문을 해주시면 중간중간에 작업한 것들을 다 보내드려요. 그리고 지방이나 아니면 특별하게 동작 상태를 어떻게 구동이 되는지 잘 되는지 그거를 이제 그 아무래도 눈으로 보시는 게 좋잖아요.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영상 찍어서 리뷰도 올려드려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건 구매하시기 전 또는 구매하신 이후에 가져가시기 전에 시간이 되신다면 방문해서 직접 뽑아보고 가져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는 그걸 원해요. 눈으로 확인하시길. 안 되시면 거리상이나 시간적인 제약이 있으시면 영상으로 요청하시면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이 기계 다시 한번 그 스펙을 말씀드리면 스캐너는 분당 팔십 장, 듀얼 스캔입니다. 앞뒷장이 동시에 스캔이 돼요. 그래서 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해서 속도 다운되지 않는 기계입니다. Full option이에요. 그리고 복사, 팩스, 프린터, 스캐너 다 됩니다. 그리고 분당 컬러 흑백 전부 다 오십오 장 출력되고요. 급지단은 일, 이, 삼, 사 단 각 오백 매씩 들어가요. 그리고 사이드 급지는 오십 장에서 팔십 장 정도 들어가고, 물론 두께에 따라 좀 틀려져요. 그리고 얘는 오십이 그램에서 삼백 그램까지 두꺼운 종이까지 무거운 종이들 그렇게 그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가로 사이즈로 일 미터, 그러니까 백 센티미터의 용지도 지원을 해요. 이 사이드 급지를 이용을 하실 경우. 그래서 뭐 책자라든가 팝업이라든가 이런 거 시험 뽑으시거나 그러실 때 아주 용이하게 쓰실 수가 있죠. 해상도는 천이백에 이천사백 디피아이입니다. 당연히 해상도는 높죠. 잘 나와요. 어, 이 앞전의 영상을 제가 리뷰한 것들을 보시면 동작 상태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거하고 동일하게 만들어서 나갑니다. 그리고 저희가 수리하다가 이게 컨디션이 안 좋을 것 같으면 이벤트 하지도 않고 판매도 안 해요. 차라리 저희가, 저희가 이거는 따로 다른 루트를 통해서 판매를 하든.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유튜브에 올리는 제품들은 성능 안 좋은 거 팔 수가 없어요. 그 리뷰 한번 잘못 올라오면 너무 힘들어요. 아시잖아요. 그래서 외관 같은 경우에도 이 제품처럼 탈색까지 다 해가지고 깨끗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분들이 저희 기계 받아보시면 공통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게, 오, 새 기계 같아요. 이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일 번 열심히 닦습니다. 약품 써가지고 깨끗하게. 그리고 두 번째 탈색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이 흰 플라스틱들은 시간이 지나면 황반현상으로 누렇게 떠요, 색깔이. 그거를 원상복구하는 작업을 하죠. 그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렵고, 어, 적어도 구십 퍼센트까지는 색깔이 복원이 됩니다. 저희가 탈색 한 번으로 색깔이 안 잡히면 두 번, 세 번씩 해요. 요번에 들어, 들어왔던 제품들 전부 다 컨디션이 좋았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요번에 또 들어온 제품들이 사용량이 적어요. 그래서 음, 요 가져가지고 쓰시면 되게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기종 아시다시피 유, 유지비용이 엄청 적자, 적게 들어가잖아요. 뭐 비품 토너, 비품 드럼, 나머지 뭐 소모품들도 다 비품 나와요. 그리고 정품 같은 경우에도 비싸지 않고요. 다른 거에 비해서 수명도 길고. 그러니까 이 제품 사용하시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저희도 렌탈 많이 깔려 있고 제품들 들어오면 솔직히 판매하는 것보다 거의 렌탈로 내보내요, 저희는. 이게 이제 소비자 만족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거 백팔십만 원 부가세 별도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계는 깨끗하게 만들어서 드릴게요. 직접 보시고 사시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어, 영상을 요청을 해주세요. 그러면 동작 상태 찍어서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